이제 또 다음 곡을 가야겠죠? 어떤 곡을 또 준비하셨나요?
네, 다음은 KCM 선배님이랑 저와 함께하는 곡이죠.
네. 네.
한숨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.
예. 저는 사실 후배분들과 이렇게 듀엣하는 게 선배로서 후배랑 함께 무대할 때 뭐 있잖아요. 그런 좀 잘해야 되겠 그런 그런 긴장감을 얘기한 거죠. 얘기한 거죠.
저희가 더,
제가 너무 더 떨, 제가
예.
더, 더 긴장될 것 같은데.
더 긴장하고
어, 그러네. 우리 그럼 긴장 안 하고 한번 해봅시다.
떨리고 그렇습니다. 너무 좋아, 너무 좋습니다.
예. 예. 여러분들 큰 박수로 안 떨리게 예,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. 숨을 크게 쉬어봐요. 당신의 가슴 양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숨을 더 뱉어봐요. 당신의 안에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질 때까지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. 아무도 그댈 탓하진 않아. 가끔은 실수해도 돼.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 말뿐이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. 내가 안아줄게요.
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요.
아무도 그댈 탓하지 않아. 가끔은 실수해도 돼. 누구든 그랬으니까 괜찮다는 말 말뿐인 위로지만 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. 내가 안아줄게요. 남들 눈엔 힘 빠지는 한숨으로 보일지 몰라도 나는 알고 있죠. 작은 한숨 내뱉기도 어려운 하루를 보냈단 걸.
이제 다른 생각은 마요. 깊은 숨을 쉬어봐요. 그대로 내뱉어요.
누군가의 한숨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?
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
괜찮아요. 내가 안아줄게요. 정말 수고했어요.
아, 최고다, 최고.
자, 이 노래 선곡은 또 지원 씨가 했다고 들었어요.
네.
듀엣곡으로 선곡한 이유가 있나요?
이 노래가 저희 어, 선배님과 저의 음색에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요.
맞아요. 예. 너무 잘 어울렸던 것 같고.
네. 그리고 또 이게 원키에다가 맞춰주셨잖아요,
네.
그러니까요, 원키인 게 저는
선배님이. 네.
대박이다.
이게 여자 곡인데 원키로 하셨다는 게 그게 짱이에요.
네. 예.
어, 너무 너무 진짜 감사합니다. 영광입니다.
아, 별 말씀을 저희 감사하죠.
그리고 갑자기 리허설 때 안 보여주시던 고음을 막 빡 보여주시.
어, 진짜.
어머 어머. <laughs> 너무 놀래가지고 와, 멋있다.
아, 아, 네.
<laughs> 맞아요.
감정이 완전 고조가 딱 될 수 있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울 뻔했어요.
아, 하나도 눈이 안 촉촉한데요.
어, 울 뻔했대요.
아, 그 닦았어요, 닦았어요.
울었어야죠. <laughs>
<laughs> 아, 예.
이렇게.
아, 너무 감사합니다,
이십 년. 와.
감사합니다.
선배님.
예.
<laughs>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떤.